꽃이 지고 푸르게 푸르게 잎이 짙어져가는 오월이네요. 휴일이 많아 가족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보낼 수 있는 시간이 많아졌지요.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면 조건 없는 관계에서 안전함을 느끼기도 허물없이 편해져 미안함을 가지기도 합니다. 여러 감정으로 칠해지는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시간 잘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사랑하는 사람들과 맛있는 식사가 그려지는 책을 소개하려고 해요. 덴마크의 작가 이자크 디네센의 소설 바베트의 만찬. 영화로도 나온 소설이에요. 이 책은 문학동네에서 출판되었고 스페인의 삽화가 노에미 미야무사의 그림이 더해져 한층 풍성한 책이랍니다. 이 이야기는 노르웨이의 베를레보그라는 작은 마을의 노란 집에서 시작해요. 신실한 루터교 목사의 집이자 마을 주민들이 함께 모이는 교회이지요. 목사와 그의 두 딸 마르티네와 필리파는 경건하고 금욕적인 신앙을 지키며 살아가요. 젊은 시절 언니는 장교와 동생은 가수와 사랑했지만 그 결실은 맺지를 못했죠. 목사가 세상을 뜨고 중년이 훌쩍 지나고도 두 딸은 여전히 시골 공동체를 지키며 살아가요. 그러던 유월의 어느 날 프랑스에서 낯선 이가 찾아옵니다. 이 책은 십구 세기를 배경으로 하고 있어요. 천팔백칠십일 년 프랑스 파리에는 전쟁에서 패한 정부의 무능과 기득권을 향한 저항으로 노동자 중심의 새로운 코민 정부를 구성해요. 하지만 정부군에 의해 많은 사람들이 학살을 당하고 이십팔 일 만에 막을 내리게 되죠. 코민의 지지자였던 바베트는 남편과 아들을 모두 잃고 불안한 모습으로 프랑스에서 도망와 노란 집에서 두 자매와 함께 지내게 됩니다. 성실하게 십이 년 동안 가정부로 일하던 바베트에게 복권 당첨이라는 어마어마한 큰 행운이 나타나죠. 덕분에 바베트는 목사의 백 번째 생일을 기념하며 만찬을 준비해요. 이때 교회 신도들을 묘사한 구절이 있는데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오십여 년 전 목자들이 잃은 양들이 길을 잃고 헤매기 시작하면서부터 불청객들이 신도들에게 바짝 다가왔다. 신도들의 집안에는 어두운 그림자와 냉기가 스며들었다. 늙은 형제자매들 사이에는 죄가 싹트기 시작했고 이들은 치통을 앓듯 뒤늦게 양심의 가책을 느끼곤 했다. 다른 사람에게서 받은 상처는 몸속에 독이 번지듯 깊은 원한으로 뿌리를 내렸다. 신도들 중에 개종하기 전 서로를 헐뜯던 두 여인이 있었다. 둘은 상대방의 결혼 생활도 망쳐놓고 재산도 잃게 했다. 이제는 늙어 어제 혹은 일주일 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도 기억이 가물가물한 나이가 되었지만 사십 년 동안 서로 품어온 앙심은 잊지 않고 계속해서 옛일을 곱씹었다. 두 여인은 서로 물어뜯지 못해 안달이었다. 또 어떤 형제는 사십오 년 전 다른 형제가 거래에서 자기를 속였던 사실을 갑자기 기억해냈다. 마음먹기에 따라서는 없었던 일로 칠 수도 있는 일이 뿌리 깊은 종기처럼 그의 마음을 괴롭혔다. 또 지금은 머리가 희끗희끗해진 정직한 선장과 얼굴에 주름이 팬 신앙심 깊은 과부는 젊은 시절 과부의 남편이 살아있을 때 서로 사랑하던 사이였는데 나중에 그 일이 후회하며 상대에게 잘못을 미루었다. 그들은 자기를 사랑한다고 믿었던 사람 때문에 지은 끔찍한 죄의 대가를 영원히 치르게 될까봐 두려워했다. 두 사람은 노란 집의 예배에서 마주칠 때마다 점점 안색이 굳어졌고 서로의 시선을 피했다. 여러분 어떤 느낌이 드세요? 어느샌가 찾아와 자리 잡은 마음의 불청객으로 서로를 탓하는 모습이 느껴지지 않나요? 서로에게 익숙한 모습이 오래된 관계의 서운함이 녹이 쓴 것처럼 삐걱삐걱 소리를 내는 것 같아요. 삐걱대는 소리를 들었는지 위태로운 노란 집으로 모이는 마을 주민을 위해 말도 잘 통하지 않는 이방인 바베트는 만찬을 준비합니다. 맡은 일을 최선을 다해 준비하는데 이제까지 금욕적으로 소박하게 살아온 두 자매와 마을 사람들에겐 그녀가 준비하는 프랑스식 만찬이 생소하고 두렵기만 합니다. 하지만 이 식사를 통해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베를레보그 사람들은 식사할 때 거의 말을 하지 않았다. 하지만 오늘 저녁에는 왠지 사람들의 혀가 풀린 듯했다. 한 나이 든 형제는 자기가 목사를 처음 만난 때에 관해 얘기했다. 또 다른 형제는 육십 년 전 자신을 개종하게 만든 목사의 설교에 대해 얘기했다. 마르티네가 음식에 대한 고민을 가장 먼저 털어놓았던 늙은 여인은 신도들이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서로 짐을 나누곤 했던 지난 시절을 이야기했다. 말수가 적은 노인들은 말문이 트였고 수년간 거의 듣지 못했던 귀가 열렸다. 시간은 영원 속으로 녹아들었다. 자정이 훨씬 지난 시각 창문이 황금처럼 빛났고 아름다운 노래가 바깥의 겨울 공기 속으로 흘러나갔다. 한때 서로를 욕했던 두 늙은 여인은 앙숙 같은 사이가 되기 훨씬 이전 둘이 함께 견진성사를 준비하며 손을 맞잡고 끝도 없이 노래를 부르며 베를레보그 거리를 돌아다니던 소녀 시절로 돌아가 있었다. 한 늙은 형제는 사내 아이들이 치고받듯이 옆에 형제의 옆구리를 툭 치며 소리쳤다. 네 놈이 나랑 목재 거래할 때 그때 날 속였지? 이 소리를 들은 형제는 거의 꼬꾸라질 정도로 배꼽을 잡고 웃으며 눈물을 흘렸다. 그래, 그랬다. 이 친구야, 내가 그랬어. 할보르센 선장과 오페고르덴 부인은 어느새 방 한구석에 다정하게 서 있었다. 두 사람은 젊은 시절 비밀스러운 사랑에서 도망치느라 못다 나눈 긴 입맞춤을 했다. 그간의 고요함과 엄숙함은 사라지고 잘 숙성된 포도주처럼 식사는 서로의 긴장을 풀어주었어요. 함께 대화하며 웃는 모습에서 회복되는 관계에 배부른 위로가 느껴져요. 바베트의 만찬은 그야말로 하나의 예술작품 같아요. 프랑스 일류 레스토랑의 요리사였던 바베트는 이 만찬을 위해 복권에 당첨된 전 재산을 사용하게 돼요. 그만큼 그녀에게 의미가 있었나 봅니다. 이제 세상에는 단 한 명의 가족도 남아있지 않는 바베트는 말도 잘 통하지 않는 타지에서 두 자매를 만나 보살핌을 받게 돼요. 두 자매가 헌신하던 교회의 구성원들까지 어쩌면 모두 소중한 사람들이었던 것 같아요. 피를 나눈 가족은 물론이고 피를 나누지 않아도 여러 모습으로 만나 서로에게 가족이 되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베트 같은 거창한 만찬은 아니어도 마음을 내어 오랜 시간 함께한 가족, 그리고 가족보다 더 익숙한 사람들과 마음껏 배불러지는 넉넉한 식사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요? 마음을 꺼내 꼭꼭 눌러 담은 소복하게 담긴 밥 한 공기, 더운 김 나는 정성 눌러 담은 울 어머니 닮은 밥 한 공기, 무엇을 손에 쥐려고 밥도 못 먹고 사는지 사람들 틈에 있어도 외로움 타는지 밥 한 공기 그냥 맛으로만 먹는 것은 아니지. 마음으로 맘껏 배불러지는 함께 나누는 기쁨이지. 밥 한 공기 그저 의미 없이 만드는 건 아니지. 생각만으로 한껏 넉넉해지는 함께 나누는 기쁨이지. 같이 밥 먹어요. 무엇을 손에 쥐려고 밥도 못 먹고 사는지 사람들 틈에 있어도 외로움 타는지 밥 한 공기 그냥 맛으로만 먹는 것은 아니지. 마음으로 맘껏 배불러지는 함께 나누는 기쁨이지. 밥 한 공기 그저 의미 없이 만드는 건 아니지.
생각만으로 한껏 넉넉해지는 함께 나누는 기쁨이지. 밥 한 공기 그냥 맛으로만 먹는 것은 아니지. 마음으로 맘껏 배불러지는 함께 나누는 기쁨이지. 밥 한 공기 그저 의미 없이 만드는 건 아니지. 생각만으로 한껏 넉넉해지는 함께 나누는 기쁨이지. 같이 밥 먹어요.